네, 안녕하세요. 오늘 방금 일과 마치고 저희 청량리역에 나온 심야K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는 제 후배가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중앙선 선로 이설 구간 직전에 한번 시승해 보고픈 청량리 부전행 열차를 왕복으로 타고 온다고 해서 제가 한번 심야 일과 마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5시 51분 도착하는 무궁화호 1624 열차는 3번 7번으로 들어옵니다.
청량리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청량리발 부전행 안 타봤지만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왔고요.
Will arriving at 5:51 is now approaching platform 7.
네, 과연 어떤 열차인지 보고 한번 제 후배를 보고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그리고 어떤 열차인지 제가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글쎄 망우역에서 한번 들어온 청량리역 진입하는 열차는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열차 특징이 걔가 통과해야 덕소발 문산행 첫차가 출발할 수 있다는 것. 근데 이제 슬슬 이제 시간이 다 돼가는데 과연 <clears throat> 어떤 열차인가 한번 또 다가오네요. 어떤 기대인지. 네, 슬슬 열차가 진입한 걸로 보이는데 제가 잠깐 돌리겠습니다. 분명 7번 홈으로 온다고 들었는데 저쪽으로 온 것 같네요. 네, 한번 어떤 열차인지 볼까요? 네, 어디선가 빛을 보이고 진입한 열차가 오고 있는데 바로 저 열차네요.
7번 열차 5분 551 is finally arriving at the station.
바로 저 열차입니다. 눈부셔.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청량리 부전. 네, 여기 있죠? 자, 빨리 가겠습니다.
시작. 자, 보겠습니다. 자, 오, 근데 <clears throat> 자, 4칸밖에 안 되네요. 차가 4칸밖에 안 되고, 자, 열차가 이미 적도예요. 아까 말했듯이, 네, 나오긴 나오는데.